안녕하십니까. 웹쇼핑몰 서비스 시스템 통합 취약점 점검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황지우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 목차입니다. 첫 번째 개요, 두 번째 관련 기술, 세 번째 점검 시스템 구성, 네 번째 구현 및 실현, 다섯 번째 결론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요에서 프로젝트 배경은 취약점 점검 환경을 구축하고 점검을 진행함으로써 취약점을 도출해내고 시스템의 안전성과 신뢰성을 확립하기 위한 방법 등 보안 위험으로부터 정보 자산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을 공부하고 실무 경험을 쌓기 위해서 실시하였습니다. 두 번째 관련 기술입니다. 첫 번째로는 ZAP, 두 번째 Burp Suite, 세 번째 리눅스 취약점 진단 스크립트를 사용하였습니다. ZAP은 OWASP에서 개발한 오픈소스 웹 애플리케이션 보안 검사 도구입니다. 웹 애플리케이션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취약점을 자동으로 스캔하고 탐지하는 기능을 제공하며 결과를 보고서 형식으로 추출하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두 번째 Burp Suite입니다. 웹 애플리케이션의 보안을 점검하기 위한 종합적인 도구 세트입니다. 기본적으로 proxy 기능을 중심으로 하며 클라이언트와 서버 사이의 트래픽을 가로채고 수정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리눅스 취약점 진단 스크립트입니다. 리눅스 시스템에서 잠재적인 보안 취약점을 자동으로 스캔하고 점검하는 데 사용되는 스크립트입니다. 시스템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 중요한 설정이 잘못되었거나 취약점이 존재하는 부분을 자동으로 찾아내는 도구입니다. 세 번째, 점검 시스템 구성입니다. 개요는 PrestaShop은 부분 유료화 오픈소스 전자상거래 플랫폼입니다. 소프트웨어는 Open Software License에 따라서 게시되며 MySQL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을 지원하는 PHP 프로그래밍 언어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서버 운영체제 우분투 22.04 LTS를 사용하였고 PrestaShop은 많은 취약점을 위하여 조금 낮은 버전인 1.5.6.0 버전을 사용하였습니다. 이에 맞춰서 PHP와 MySQL도 5.6 버전을 사용하였고 IP는 내부 IP는 172.16.100.91, 외부에서 접속 시에는 1.209.148.228로 IP를 설정하였습니다. 저희 취약점 점검 기준입니다. 저희는 KISA의 주요 정보통신 기반 시설 점검 기준표를 따라서 점검을 진행하였습니다. 시스템에서는 root 계정 원격 접속 제한, 계정 잠금 임계값 설정, 패스워드 파일 보호 등 총 72개의 항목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웹에서는 SQL injection, cross-site scripting, buffer overflow 등 총 28개의 항목에 대해서 점검을 진행하였습니다.
구현 및 실현입니다. 취약점 점검 환경 구축은 우분투 22.04 LTS 운영체제를 설치 후 구버전인 PrestaShop에 맞는 PHP 5.6을 사용하였고 데이터베이스는 MySQL 5.6 버전을 사용하여 연동하였습니다. 시스템 요구사항에 맞는 PHP 확장 패키지를 설치하고 데이터베이스 생성 및 설정, PrestaShop 1.5.6.0 설치, 웹서버 페이지 설정, install 페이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PHP 5.6 설치와 MySQL 5.6 버전 설치를 진행 후 MySQL 권한 설정해주고 MySQL을 실행 및 데이터베이스 구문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 설정까지 완료한 모습입니다. 웹서버를 그리고 설치를 후 GitHub에서 PrestaShop 1.5.6.0 버전을 받아서 웹서버 설정을 마치면 내부에서는 내부 IP로 접속 시 PrestaShop install 페이지로 이어지고 언어와 상점의 설정 등을 마친 후 데이터베이스 연동까지 성공적으로 완료를 하였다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웹 취약점 점검은 KISA에서 배포한 주요 통신 기반 시설 기술적 취약점 분석 평가 방법을 취약점 점검 기준으로 설정하여 ZAP tool을 사용하여 웹사이트를 스캔하고 Burp Suite를 통해서 점검을 실시하였습니다. 분석 tool은 ZAP과 Burp Suite를 사용하였고 점검 항목은 SQL injection, cross-site scripting 등 총 28개의 항목에 대해서 점검을 하였습니다. OWASP의 ZAP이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간략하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IP를 설정을 한 후 공격 버튼을 누르면 스스로 점검을 하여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 결과를 토대로 먼저 Burp Suite를 통해서 점검을 실시하였습니다. Burp Suite에서 점검한 항목 중에 buffer overflow입니다. 두 번째로는 cross-site scripting의 모습입니다. ID product 파라미터 부분에서 cross-site scripting의 취약점이 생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취약점입니다. 계정 로그인을 할 때 패스워드 부분을 암호화하지 않고 평문으로 전송하는 데이터 평문 전송 취약점입니다. 그 다음 시스템 취약점 점검입니다. KISA에서 배포한 주요 통신 기반 시설 기술적 취약점 분석 평가 방법을 취약점 점검 기준으로 설정하여 리눅스에서 작동하는 쉘 스크립트를 사용하여 취약점 점검을 실시하였습니다. 분석 툴로는 리눅스 취약점 진단 스크립트를 사용하였고 점검 항목은 계정 관리, 파일 및 디렉터리 관리 등 총 72개의 항목에 대해서 점검을 하였습니다. 결론입니다. 웹쇼핑몰 취약점 점검 결과 웹 취약점 9개, 시스템 취약점 28개가 나왔습니다. 그중 중요도가 높은 취약점은 웹에서 취약점 9개 전부 중요도가 높은 취약점이었고, 시스템에서는 취약한 파일 및 디렉터리 권한 설정, 패치 미비 등 중요도가 높은 취약점 16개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러한 취약점들은 심각한 보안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빠른 보완이 필요합니다. 이번 보고서에서 제시된 우선순위에 따라서 취약점의 심각도에 맞추어 보안을 구축하고 위험도가 높은 취약점부터 신속하게 대응할 계획입니다. 또한 우선순위가 낮은 취약점들도 차차 수정하여 시스템 전반의 보안성을 강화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